어떤 옷을 입고 싶습니다. 나라나 풍속에 따라 정해진 대로가 아니라 옷을 깨끗이 빨면 제 미천한 신분도 하얗게 세탁되는 옷이요.
헌데 이상하게 자꾸 마음이 쓰입니다. 희망이 자신의 비장의 무기라던 어떤 여인이 생각나서요. 헌데 그 여인 분명 어디서 본 듯 했는데 내가 위험할까 걱정이기에 찾아다닌 것인가?
예.
어디서 봤을까? 대궐로 오면 된다. 그리고 나를 찾아라.
전하께 돌아오기 위해선 무슨 일이든 할 것이다. 내가 어찌 전하를 연모한다는 이유만으로 전하 곁에 머물러도 되는 것이.
설마 그 아이, 그래서 본 듯 했던 것인가?
전하,
역시 너였던 것이냐.
나의 빈이 되면 된다. 그 말은 내가 너의 옷이 돼주면 된단 말이지.
잘 돌아왔다. 멀었지만, 참으로 멀리 돌아왔지만 잘 돌아왔다.
제가 미움받을수록 전하께서 더욱더 편해지신다면 얼마든지 미움받아 보지요.
왜 그런 것이냐?
허면 전하께서 아시고도 어찌 제게 오신 겁니까?
세상에 너의 유혹을 거절할 리가 어디 있겠느냐. 네가 꼭 해줬으면 한다.
말씀하소서. 소인이 할 수 있는 일이라면.
너에게서 내 자식을 낳고 싶다.
나로 인해 그분께서 그토록 기다리시던 아기 씨를 잃고
오직 너만을 위한 정각도 지어줄 생각이다. 우리 둘이서만 오순도순 지낼 수 있는 특별한 곳으로. 거기서 토끼 같은 자식들도 낳고 앞으로 그 아이에게 어떠한 위해라도 가한다면 절대 용서치 않을 것이다. 과히 한치의 틈도 없이 지켜줄 것이다.
약속하마. 내가 꼭 너의 옷이 되줘.
지금 전하께서 잡으신 이 손 언제까지나 놓지 않겠다. 약속할 수 있으십니까?
약속을 지킬 때가 된 것 같아서 나라나 풍속에 따라 정해진 대로가 아니라 깨끗이 빨면 미천한 신분도 하얗게 세탁이 되는 그 옷을 줘야 할 때가 된 것 같아서.
저도 여쭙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. 저 배에서 난 자식, 혹여 그것이 아들이어도 됩니까?
된다. 만일 네가 내 장자를 낳아주면 그 아들을 통해 보위를 입게 할 것이다.
전하,
희빈,
희빈이라셨습니까?
이제부터 장옥정 너는 정일품 빈 희빈이다.